네. 음, 가을은 음, 팔분의 육 박자죠. 네, 팔분의 육 박자인데 어, 한 마디 안에 팔분음표가 여섯 개. 솔, 미, 도, 시 이렇게 되죠. 어. 근데 팔분의 육 박자의 셈여림은 강, 양, 약, 중강, 양, 약 이렇게 됩니다. 아, 지금 계절과 잘 어울리는 곡입니다. 어, 곱고 아름답게. 예. 그 가사를 보면 가을이라 가을바람 솔솔 불어오니 푸른 잎은 붉은 치마 아, 갈아입고서. 이제 서서히 이제 단풍잎이 드는 것을 말하는 거네요. 보니까 어, 남쪽 나라 찾아가는 제비를 불러 모아 봄이 오면 다시 오라 부탁하느나. 아, 하나의 뭐랄까 시처럼 아름다운 그런 가사입니다. 자, 곱고 아름답게 선율이 아, 잘 흘러갈 수 있도록 어, 무겁지 않게 어, 세지 않게. 자, 두 마디만 하시면 솔, 미, 도, 시 크게 작게 크게 작게. 그리고 도미라솔 도미라솔 이 부분에서 라까지 갔습니다. 라까지 가, 상태에서 그냥 불기만 하면은 솔소리가 나, 납니다. 이렇게요. 도미라는 밀었습니다. 솔은 그 자리에서 후 불고. 네, 잘 보셔봐요. 솔소리도 어, 세 박인데 그냥 이렇게 하지 말고 이렇게 사라지게. 음. 자, 거기까지 다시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네, 이렇게 해주시고, 이제 가을이라 가을바람이 어땠냐면은 솔솔 불어온다고 합니다. 또 거기서 콩알만큼 올라가서 불고 마시면 도시가 됩니다. 어? 레는 생각외로 좀 많이 가야 돼요. 알밤만큼 올라가서 음. 자, 보시면 도시 갔다 레 도 레 도 좀 막 레 도 라 솔 이렇게 되죠. 예, 도시 레가 올라갔다 다시 내려오고. 네. 자, 거기 솔솔 불어오니 들어보시겠습니다. 네, 이렇게 사라지고, 음, 랄라 솔미 이 부분에서는 음, 랄라에서 라, 라 이렇게 합니다. 이것을 끊지 않고 이게 아니라 이렇게 라, 라, 솔, 미, 솔, 미, 레, 도. 네. 솔에서 미 갈 때는 어, 솔에서 미는 왼쪽이죠. 그러니까 왼손을, 예, 왼손을 콩알만큼만 오른쪽으로 밀면 되, 됩니다. 이것을 솔미를 두 번을 후, 후 부는 게 아니라 후, 후, 이거예요. 두 번을 이렇게 부는 게 아니라 그 자리에서 마시고 조금 내려서 불면 솔미레도가 됩니다. 이렇게요. 네, 민미에서는 어, 미, 미, 라, 라 이렇게 끊겠습니다. 이거를 미, 미, 라, 라 이렇게 연결하지 않고 이렇게 끊어서 음, 연주하면 되겠습니다. 미, 미, 라, 라, 레 이렇게 하시고 어, 솔도 미도 다 부는 음이죠. 어, 여기서 솔도 미도 한 칸씩 건너갑니다. 콩알만큼씩 밀고 가, 솔에서 도, 미 이거는 오른손을 콩알만큼씩 밀면 되겠습니다. 이게 오른손입니다. 이렇게 솔도 미.
왼손을 도울 때는 왼손을 밀고, 네, 솔, 도, 미, 도 이렇게. 자, 운전을 잘해야죠. 네, 그 다음에 미 다시 오른손 밀고 미, 파, 라, 솔. 음? 네, 미, 파는 그 자리에서 풀고 마시고, 어, 그 다음에 조금 조금 콩알보다 조금 큰 콩알만큼 올라가서 마시고 불면 됩니다. 아, 한 번만 미파 그 자리에서 또 한 번만 밀고 라솔. 이거예요. 계속 움직이는 게 아니라 미파 밀고 라솔. 네. 그 다음에 도솔미 도솔미. 왼손을 왼쪽으로 가기 때문에 이 왼손을 오른쪽으로 도솔미 이렇게 밀면 되겠습니다. 이렇게요. 솔을 때는 오른손 밀고, 네. 운전을 잘해야 되겠지요. 네. 자, 음, 자, 제가 한번 불어보겠습니다. 음. 이렇게 하면 되겠습니다. 아, 자, 셋째 줄 보면은 왠지 아, 부는 음이 참 많이 나오죠. 연거퍼 불고, 어, 연거퍼 마실 때는 민다. 네. 자, 셋째 줄 제가 불어보겠습니다. 네, 솔까지 잘 왔습니다. 어, 그 이제 넷째 줄 보시겠습니다. 그냥 그 자리에서 마시면 라 소리가 나겠죠. 아까 솔로 끝났으니까. 네. 여기도 라, 라, 어, 앞에 거 끊어주기. 이렇게 가기. 네. 이것을 이렇게 연결하지 하, 하면은 안 된다는 거 꼭 기억하시고요. 어. 랄라 도라. 랄라 도라. 그 자리에서 마시고 마시고 불고 마시면 랄라 도라가 해결됩니다. 자, 이렇게요.
안 움직여도 되죠. 어, 바로 옆에, 바로 옆에 있을 때는 어, 움직이지 않고 그냥 불고 마시면 돼요. 어, 간격이 혹시라도 어, 랄라 도라를 마시고 부른 이런 경우에 조금 혹시 안 맞으면 자리를 본인이 이렇게 밀고 다니시면서 자리를 맞추시면 되겠습니다. 네. 그리고 어, 조금 내려와서 솔미 크게 작게, 레도도 크게 작게. 네. 네, 크게 작게 크게 작게 끝났습니다. 솔미레도. 그 다음에 민미도 똑같이 크게 작게 이렇게 사라지면 되겠습니다. 네, 자, 마지막 줄 음, 들어보시겠습니다. 뭐 크게 작게라고 해서 훅 이게 부는 게 아니라 음, 소, 솔미 한다면 솔미 도시 이런 느낌으로 부르라는 것입니다. 어. 나가는 속도가 빠르고 들어오는 속도가 빠르면 소리가 굉장히 듣기가 싫어요. 어, 시끄러운 소리가 들릴 수 있어요. 그러니까 느리게 나갔다가 느리게 들어오고 어, 선율 따라서 부드럽게 이렇게 움직이시면 되겠습니다. 곱게. 음. 자, 어, 여기서 주의할 것, 유난히 두 박 한 박, 두 박 한 박이 나왔습니다. 그럴 때는 크게 작게 크게 작게 하는 거 잊지 마시고요. 네, 그러면 어, 지금 설명한 그대로 한번 음, 기억하셔서 처음부터 끝까지 한번 불어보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 같이 준비 시작!
네, 자, 가을. 음, 지금 계절과 잘 맞는 곡이니까 열심히 연습해서 아름다운 연주가 되길 바라면서 마치겠습니다. 네, 오늘도 수고 많으셨습니다. 감사합니다.